안녕하세요. 베테랑부동산티비 김영주입니다. 오늘은 계룡자이 계약취소주택 무순위 경쟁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먼저 공급 규모 및 분양가격 알아보겠습니다. 위치를 보면 계룡시 대실 남북로 팔십일 번지가 되겠습니다. 규모를 보면 지하 삼 층, 지상 최고 이십육 층으로 총 일곱 개 동 육백 세대 중에서 계약 취소주택이 여섯 세대가 나왔습니다. 특별 공급이 세 세대, 일반 공급이 세 세대가 나와서 일반 공급이 오늘 청약이 진행이 됐습니다. 분양금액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팔십사 에이타입 십칠 층을 보면 분양가 플러스 경비 해가지고 삼억 이천백구십삼만 원, 천 원 단위는 절사를 했습니다. 확장비는 구백구십사만 원, 총 분양가 삼억 삼천백팔십칠만 원에 나왔습니다. 팔십사 씨타입 십팔 층을 보면 삼억 삼천사백십칠만 원, 팔십사 디타입 이십 층을 보면 삼억 사천팔백오십구만 원의 분양가격이 나왔습니다. 무순위 경쟁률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팔십사 에이타입 신혼부부 같은 경우 공급이 한 세대 공급됐는데 접수는 다섯 건 접수되어 오 대 일의 경쟁률이 나왔습니다. 팔십사 에이타입 생애 최초 같은 경우도 한 세대 공급에 열여섯 건이 접수되어 십육 대 일, 팔십사 에이타입 일반 공급, 일반 공급은 오늘 신청이 있었습니다. 한 건 공급에 마흔세 건이 접수가 됐습니다. 그래서 사십삼 대 일의 경쟁률이 나왔습니다. 팔십사 씨타입 일반 공급도 오늘 접수가 됐는데 한 건 공급에 마흔여섯 건이 접수되어 사십육 대 일의 경쟁률이 나왔습니다. 팔십사 디타입 신혼부부 같은 경우는 한 세대 공급에 열여덟 건이 접수되어 십팔 대 일의 경쟁률이 나왔습니다. 팔십사 디타입 일반 공급 오늘 접수가 있었는데 한 건 공급에 마흔일곱 건이 접수되어 사십칠 대 일의 경쟁률이 나왔습니다. 전체적으로 보면 총 여섯 세대 공급에 총 백칠십오 건이 접수되어 평균 이십구 점 이 대 일의 경쟁률로 청약 접수 종료됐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베테랑부동산티비였습니다.